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황금밀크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좋아하는 소식이긴 해요. 예. 전 정권과 다르게 이번 정권에서 공무원 긴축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제가 공무원 많이 뽑는 거 안 좋아하는 사람인 거 아마 제 시청자분들 아실 겁니다. 예. 이유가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 경찰, 소방관, 군인 제외하고는 크게 뽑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정말 필요한데 많이 뽑으면 좋아하죠. 뭐 이제 국세청 팀이라든가 뭐 이런 데서 뽑는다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 해서 이번에 장차관들부터 대통령 본인까지 급여 10% 반납하겠다라는 윤 정부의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윤석열 대통령이 5년간 재정 상황 악화. 예, 제가 이거 계속 유튜브에서 얘기했어요. 빚이 늘어났다, 뭐가 된다. 이거는 제가 그 영상 끝나고 그 링크 달아드릴게요. 재정 만능주의 벗어나요. 그래요. 이거 국채로 돈 때려부어서 해결하는 거 방법으로 해결한다면 알 수 있는데, 글쎄요. 재정 건전성 높이고자 확장재정에서 긴축재정으로 기조 변경, 공공기관 자산 매각, 소액 지원 축소, 구조조정. 자, 필요한 거 했어요. 제가 홍준표 대통령 후보님, 지금 대구시장님이시죠. 예, 많이 좋아했는데 그분도 이런 얘기 했어요. 공무원 임금 감축해야 한다고. 똑같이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왜냐면은 지난 5년간 너무 돈을 많이 뿌려가지고 공무원들이 비대하게 늘어났는데, 젊은 공무원들은 계속 할 수 있게 내두고 이제 은퇴하셔야 될 분도 은퇴시켜드리고, 예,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공무원 연금도 개편해야 되고 할 거 되게 많습니다. 지금 공무원 쪽에 손댄다 하면은. 자, 장차관 월급부터 깎겠다. 예, 솔선수범하겠다 이거죠. 예, 고강도 긴축 예산 윤곽. 문정부 때 총지출 증가 연에 8.7% 증가했는데 지금 5% 내린다는 거예요. 물가 상승률 돈 풀면 올라가는 건 사실인데 그래서 많이 내리겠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네, 18년도부터 시작해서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예, 정부 본 예산이 이만큼씩 이렇게 올라갔죠. 예, 저희 코스피 지수랑 비슷해요, 대략. 이렇게 마구잡이로 늘렸는데 이거 줄이겠다는 거예요. 이게 억도 아닙니다. 총 지출이 조 원이에요, 조 원. 679조 원이나 썼다고 하는 겁니다. 이전까지 대한민국 예산이 대략 400에서 500 정도 사이 되는데 어마무시하게 늘어났죠. 코로나 때문에 늘어난 것도 있지만 마구 늘어난 거 이거부터 먼저 쳐내겠다, 네, 하는 겁니다. 추경호 이제 부총리도 지금 얘기하는 게 물가상승 6%대 초반 행보다 10% 안 가고 5%대. 지금 저희가 금리 인상을 계속 때리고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금리를 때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6%대에서 5. 사실 가장 좋은 인플레이션은 대략적으로 연에 2%에서 3% 정도 사이로 일어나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면은 뭐 물가가 계속 올라가긴 하니까. 왜냐면 물가가 멈추는 거는 성장이 멈췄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왜 나쁜 거냐? 일본 사례 보시면 됩니다. 20년 동안 장기 디플레이션 맛보고 있죠. 예, 무슨 짓을 해도 경기가 안 살아나요. 예, 일본이 그 예시가 되시겠습니다. 쉽게 하면 여러분들의 임금도 오르지 않는 거예요. 20년 동안 월급이 똑같은 겁니다. 얼마나 끔찍합니까? 예, 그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뭐 이제 좀 다른, 이 얘기랑 좀 다른데, 예, 배추 들고 계시죠? 예, 배추 작황, 이게 이제 곧 김장 담글 거라서 아마 뭐 이 얘기랑 좀 안 맞는 것 같겠는데, 예, 그것 때문에 김장 물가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공직사회부터 솔선수범, 추경호 부총리도 기획재정부 장관께서도 똑같은 말씀하셨어요. 공직사회부터 먼저 솔선수범해서, 네, 공공기관 임원 임직원 수를 줄이고 각종 수당 폐지하고 임금 조정하겠다. 자, 긴축하겠다는 겁니다. 방만하게 운영된 공공기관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임직원의 수와 높은 임금 등을 문제로 지적한 것이다. 한전 사례, 예시가 한전 사례죠. 파티는 끝났다라고 합니다. 예, 이제 고강도 긴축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한전 우리 적자 난 거 뭐 무진하게 많이 알고 계시죠. 지금 당장 여러분들 주식 HTS 키워서 한국전력 들어가서 재무제표 보셔도 나오고요. 네이버에다 한전 적자만 쳐도 그에 관련된 기사 주주주주 나옵니다. 네. 그래서 고강도 긴축부터 시작하겠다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예, 문재인 정부 말 때랑 이게 노무현 대략 지금 14년 가까이가 늘었는데 공무원이 대략 20만 명 가량 증가했어요. 증대를 했는데 우리가 받는 사회 서비스는 어떻다? 영안이다. 네, 그 얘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경찰이, 예, 범죄자 들고 도망가고 있고, 예, 그런 상황도 나오고 있고, 오히려 더 이제 필요한 직군에 필요한 사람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상한 데에 필요한 직군에 이상한 사람이 들어가고 있죠. 정말 훨씬 살신성인으로, 예, 뛰어들어야 되는 봉사정신 가지신 분들이 없고 지금 엄한 사람들이 자꾸 들어가 있죠. 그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근데 전 이것도 말이 안 되겠다고 이해조차 할 수가 없는데, 대한민국 공무원 노동조합 총연맹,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은 방침에 크게 반발하고 있다. 물가 상승률 반영해 5일 7.4% 인상 요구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본인들의 월급이 어디서 나오는지 자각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공직자들부터 솔선수범해야 한다는 추경호 부총리도 말도 그런데 급여를 올려달라 그러고 있어요. 공무원이 뭐 뚜렷한 실적을 낸 게 있나요? 실적을 낼 게 있는 직종이던가요? 뭐 돈을 벌어오나 해외에서 뭐 없는 땅에 뭐 해외에 있는 땅을 우리나라 이름으로 사가지고 그 땅에서 뭐 리튬 광산이 나왔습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이해는 하는 부분입니다. 예. 지난 2년간 코로나19 대응과 고통 분담에 동참한 공무원에게 어떤 보상도 없이 또다시 일방적 희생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공무원이 무슨 희생을 얼마만큼 어떻게 분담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예산이 계속 그렇게 올라갔는데, 네. 예산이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 예산 다 어디서 썼습니까? 다 그 공무원에서 쓴 겁니다. 예. 이분들 말은 뭔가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논리적이지가 않아. 어떤 부분에 어떻게 고통 분담을 해서 뭐 장사가 안 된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좀 불편한 거 있어봤자 뭐 출근 못해서 재택근무하고 밥 사 먹고 밥 못 사 먹고 이런 거 말고 불편하지 않은 게 없었을 텐데 별로. 좀 노력을 한 건 고생한 건 이해하는데 고통 분담이라는 거는 이거 제가 의료원들이 뭐 보건소 뭐 이런 쪽에서 일하시는 공무원들 분들은 제가 100번 이해합니다. 앞에 말한 그런 분들이랑 이런 얘기하는 건 상충되는 얘기가 아니에요. 공무원은 되게 종류가 많습니다. 근데 일방적 희생을 요구하고 있다. 어허. 아마 그 고통 분담하신 그분들은 충분히 수당을 챙겨가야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하위직 공무원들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공직자부터 솔선수범한다는 게 장관, 차관부터 먼저 돈 내는 데잖아요. 대통령 본인이랑. 왜 본인들이 이거랑 엮어서 하는지. 그래서 구급 공무원 1호봉 월급 기준으로 얘기하는데 168만 원이 최저임금보다 못 미친다 그러는데 누가 하라 그랬어요? 예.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공무원을 취업하는 이유가 뭡니까? 절대 안 잘린다는 거랑 공무원 연금으로 노후가 편하다는 것과 뭐 각종 혜택이 많습니다. 예, 워라밸에도 유리하고요. 본인들 연차 쓰고 싶을 때 맘대로 못 쓰는 회사 한번 들어가 보셨어요? 경험 안 해보셨을 텐데 이런 얘기를 막 하시네. 응? 각종 수당, 고정 식대, 밥 먹는 것까지 얘기하네요. 각종 수당을 더하면 최저임금 수준이 높아지긴 하지만 여전히 낮다는 게 공무원들의 지적이다 라고 하는데, 아무도 본인들한테 공무원 하라고 얘기 안 했어요. 지금도 노량진에서 공무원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 매우 많이 있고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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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있고요. 예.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없는 얘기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정말 의미 없는 얘기. 네. 하라고 얘기하지도 않았어요. 누군가 해야 되지만 근데 그 누군가가 되게 비대하다라는 거죠. 지금 공무원 인건비 예산이 어쨌든 계속 꾸준히 올라 2017년부터 시작해서 작년까지 해서 대략 7조 원이나 올랐는데 올해 1조 올랐다고 1조 원 가까이밖에 안 올랐다고 징징대는 건 조금 너무한 거 아닌가. 그렇게 비대한 예산으로 썼는데 지금 대략적으로 5년 전, 대략 4년 동안 해서 7% 가까이 인상이 됐네요. 이것도 인상 안 되는 사람들이 매우 많을 텐데 그건 왜 생각 못 해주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본인들 공무원 연금 같은 거 떼는 것도 이런 거 이제 각종 수당을 세금을 빼고 올리는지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조금 답답합니다. 좀 한숨이 나오고. 예. 저는 공무원 노조 자체 있다는 것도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인데, 예, 공무원 노조가 있답니다. 네. 이분들도 이제 공무원 임명 되시면은 제가 아는 바로는 뭐 간호사나 의사분들처럼 나이팅게일 선서 마냥 뭐 국민과 국가에 헌신하며 봉사할 것을 뭐 선서합니다, 뭐 이런 거 하는 걸로 아는데, 그런 분들이 이런 얘기하는 건 좀 아니라고 봅니다. 예, 지금 이대로 가다가 그리스 사태가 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그리스 공무원들 어떻게 어떤 취급 받는지, 그리스 공무원들이 비대하게 늘어나서 어떻게 했는지, 그거는 아마 조금 나중에 정리해서 제가 드릴게요. 오늘은 공무원들 임금 삭감한다는 것과 공공기관 긴축한다는 이야기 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연 이 정책은 옳다, 옳지 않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드리며 댓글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오늘도 영상 괜찮게 보였다면 좋아요 하나 눌러주시고 괜찮다 싶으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황금밀크였습니다.